경기장에서 나왔을 때 축구가 더 재밌어지고 잘해져요. 축구가 일단 재밌어지려면 내가 잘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윙에서 좀 좋은 움직임을 좀 알려드릴 건데, 그러니까 경기 때 많이 나오는 부분이 2대1 패스, 그러니까 주고 나는 공간으로 침투하는 이런 움직임이 엄청 많아요. 드리블보다 더 좋은 거는 패스로 상대를 이제 무너뜨릴 수 있는 그런 효율적인 패스가 중요한데, 그게 대표적으로 2대1 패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움직임 하나로 더 좋은 골 넣을 수 있는 확률을 높이자. 저희가 축구에서 공이 사이드로 갔을 때 골이 많이 날까요? 아니면 우리가 중앙으로 플레이를 했을 때 더 골이 많이 날까를 생각을 해보면, 결국에는 우리 중앙에서 골이 많이 나기 때문에 공이 중앙에서 놀아야 돼요, 계속. 그래서 사이드 윙에서 2대1 패스 받고 측면으로 빠지는 게 아니고 한번 feinting을 주고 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움직임을 한번 보여드릴 겁니다. 경기에서 흔히 하는 2대1 패스. 하나, 헤이, 둘, 오케이. 자, 이게 흔히 하는 2대1 패스. 자, 이렇게 되면 수비 입장에서는 보면, 자, 여기서 영리한 수비수는 주면서 공을 보고 수비하는 게 아니라 주면 사람을 보고 수비해요, 사람을. 그렇기 때문에 공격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울 수가 있기 때문에 하나 더 옵션을 더 가져가자. 가는 척 하다가 안으로, 그래서 헤, 안으로, 둘, 안으로, 둘, 일단 축구가 더 쉬워지거든요. 재밌고. 왜 재밌어지냐면 나는 이거 하나만 했는데 수비가 없어져. 얼마나 재밌어, 축구가. 요거에 한 명, 요거에 두 명. 그럼 얼마나 재밌어요, 축구가. 그러니까 패스를 주고 움직임 한 번, 그 다음에 안으로 가는 거예요, 진짜로. 2대1 패스, 흔히 말하는 그냥 2대1 패스 받는 게 아니고, 진짜 해외 축구나 이런 데 프리미어리그나 라리가 이런 데 보면 윙어들이 사이드로 뛰는 것보다 요즘에는 안으로 돌아서 플레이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스날, 브라이튼, 맨시티 같은 경우에도 사이드 윙이 직선적으로 이 라인을 타고 움직이는 게 아니라 사이드백이 공 잡으면 안으로 들어가서 공을 잡거든요, 안으로. 이제 그런 거를 한번 축구 볼 때 잘 보시면 이제 눈에 보일 거예요. 아는 만큼 사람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뭐 재밌게 말한 부분도 있지만 결국에는 이런 옵션들이 하나씩 더 있어야 상대방보다 더 수적 우위를 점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저번에도 말했지만 이런 사소한 동작 하나하나가 경기장에서 나왔을 때 축구가 더 재밌어지고 잘해져요. 축구가 일단 재밌어지려면 내가 잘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 한 번씩 뭐 조기 축구나 어디 팀에 가서 아니면 우리가 흔히 할 수 있는 플랫풋볼 이런 데 가서 움직임 한 번 하고 안으로 들어가면 축구가 더 재밌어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재밌게 배우고 싶은 분들은 인스타 팀임 혹은 Mincantara 검색해서 DM 남겨주시면 저희가 굉장히 친절하고 또 스페인에서 배운 축구의 지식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